야, 거기 기사 양반, 높이 좀 더 올려봐. 거기가 아구다. 아구. 오공주 사십오 세 고소작업차 사장은 시끄러운 소리를 들으며 지끈거리는 관자놀이를 눌렀다. 그의 이름은 오공주. 위로 우락부락한 세형, 오동철, 오정길, 오광수를 줄줄이 낳은 아버지가 이제 하다하다 안되겠다. 마지막 희망을 담는다. 며 애타게 딸을 기다리다 붙여준 이름이었다. 우리 집에도 오공주 다섯 공주가 있었으면 하는 간절한 염원이 담긴 그 이름은 지극히 아들스러운 사십오 세의 오공주에게는 영 어울리지 않는 낙인이었다. 물론 사십 대 중반치고는 꽤나 동안인 외모 덕분에 가끔 애늙은이 취급을 당하기도 했다. 학창시절에는 이름 때문에 숱하게 놀림받았고 술집에서 민증 검사할 때마다 아저씨, 오공주 씨가 누구요? 하는 소리에 시달렸다. 그 덕분인지 아니면 타고난 기질 탓인지 오공주는 세상만사 삐딱하고 시니컬한 남자가 되었다. 오늘도 어김없이 작업복과 한숨만 푹푹 쉬게 만드는 건설 현장의 아침. 그의 땀에 절은 안전모 아래로 무심한 듯 시니컬한 눈빛이 번뜩였다. 그의 직함은 오공주 스카이의 사장. 현실은 오공주 씨와 고소작업차 한 대가 전부인 영세 사업장이었다. 별명은 오사장, 물론 그를 부르는 이들 중 반은 반말이다. 새벽부터 울린 전화, 어둑새벽부터 서둘러 나온 현장은 늘 비슷했다. 오늘은 간판 설치 작업. 일이 있는 것에 불평은 없었다. 그저 주어진 일을 묵묵히 해내는 게 오공주의 방식이었다. 그는 기계처럼 고소작업차 조작 레버를 움직였다. 위잉. 거대한 팔이 하늘을 향해 뻗어나가자 바가지에 탄 작업자는 거의 옥상 꼭대기에 다다랐다. 오 사장, 거기 왼쪽으로 한 뼘만. 아, 됐다. 됐어. 아이고, 오 사장 이제야 숨통이 트이네. 고마워. 작업자는 바가지 위에서 한시름 놓으며 오공주를 향해 손을 흔들었고 오공주는 무표정한 얼굴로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작업자가 너스레를 떨었지만 오공주는 피식 웃기만 했다. 저들에게 자신은 그저 사람을 높이 올려주는 도구일 뿐. 히어로는 개뿔, 영웅놀이는 개나 줘버려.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가면 혼자 먹는 편의점 도시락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었다. 오공주는 늘 피곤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시선은 항상 높은 곳을 향해 있었다. 그곳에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어떤 작은 희망이 숨겨져 있는지.
그는 몰랐다. 오늘따라 유난히 시끄럽던 현장의 소음이 사실은 그의 영웅담의 첫 페이지를 장식할 전주곡이었다는 것을. 그의 고소작업차가 곧 도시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빛나는 오공주 스카이의 날개가 될 운명이었다는 것을. 그날 오후였다. 점심으로 짜장면을 대충 때려넣고 밀린 세금 고지서를 보며 한숨을 쉬고 있을 때였다. 전화가 울렸다. 발신자는 동네 통반장 아주머니. 오 사장님, 큰일 났어요. 우리 옆집 강아지 멍멍이가 건물 옥상에 갇혔지 뭐야. 오공주는 코웃음을 쳤다. 아주머니, 저는 사람 태우는 일하는 사람이지 강아지 구조대가 아닙니다. 그는 이마를 짚었다. 게다가 제 차는 강아지를 위해 움직이는 차가 아니에요. 시급 얼마인데요? 하지만 아주머니의 등쌀에 결국 못 이기는 척 강아지 구조를 떠맡았다. 높이 약 칠 층짜리 건물 옥상. 옴짝달싹 못하고 왈왈거리는 강아지 한 마리. 멍멍이는 평소에도 틈만 나면 집을 탈출하는 사고뭉치였다. 어쩌다 건물 외부 계단을 따라 올라가 옥상에 도달했는지 아니면 열린 옥상 문을 통해 진입했는지는 아무도 몰랐다. 다만 아래로 뛰어내릴 수도 없는 아찔한 높이에 갇혀 겁에 질린 채 낑낑거릴 뿐이었다. 주변에는 이미 구경꾼들이 삼삼오오 모여 스마트폰을 들고 촬영하고 있었다. 야, 오공주 스카이 왔다. 강아지 구하는 건가? 헐, 대박. 강아지보다 오공주 스카이 작업차가 더 비싸겠다. 구경꾼들의 웅성거림 속에 오공주는 한숨을 쉬었다. 빌어먹을 강아지 구조작전이라니. 유튜브 각이냐? 그는 고소작업차를 조작해 바가지를 조심스럽게 강아지 근처로 접근시켰다. 이내 동네 주민 중 한 명이 나서서 강아지 주인과 함께 오공주가 조작하는 바가지에 올랐다. 오 사장님, 조금만 더 가까이요. 왼쪽으로요. 강아지 주인의 다급한 외침에 오공주는 흔들림 없이 바가지를 섬세하게 조작했다. 멍멍이는 잔뜩 겁에 질려 왈왈거리며 경계했다. 바가지 안에 강아지 주인이 조심스럽게 멍멍이를 품에 안았다. 휴, 이 녀석아. 내가 널 구하러 온 거라고. 이제 집에 가자. 주인의 목소리에는 안도감이 가득했다. 아래서 보고 있던 꼬마가 방방 뛰며 환호했다. 와, 멍멍이다. 구했다. 강아지와 함께. 무사히 지상으로 내려온 주인은 마치 오랜 전쟁에서 이긴 영웅처럼 기뻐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구경꾼들은 성공적인 구조에 일제히 환호와 박수를 보냈고 오공주는 쑥스러운 듯 손사래를 쳤지만 그날 그의 고소작업차와 강아지 구조 영상은 순식간에 동네 맘카페와 지역 커뮤니티에 퍼지기 시작했다.
별명도 하나 생겼다. 오공주 도그맨. 그는 아직 영웅놀이는 개나 줘버리라고 생각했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 한구석이 몽글몽글했다. 오공주 도그맨 사건 이후 오공주의 고소작업차는 종종 예상치 못한 곳에서 불려갔다. 비둘기 쫓기, 드론 회수, 심지어 삐죽 솟은 빌라 옥상 안테나에 걸린 아이의 희귀템 굿즈 찾기까지. 그는 여전히 투덜거렸지만 왠지 모르게 즐거워 보였다. 이젠 지역 맘카페와 인스타그램에는 오공주 아저씨가 못 올리는 건 없어 라는 해시태그가 유행처럼 번졌다. 유난히 오공주의 어의를 살짝 가출하게 만든 건 고고학 교수님 잃어버린 가발 사건이었다. 한 고고학 교수님이 연구실 창문으로 환기하다가 바람에 가발을 날려보냈는데 그게 딱 맞은편 건물 처마 끝에 걸린 거다. 난감한 상황에 여기저기 수소문하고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그는 마침내 오공주 스카이라는 특이한 이름과 오공주의 명성을 듣게 되었다. 교수님은 오공주에게 연락했다. 오공주 사장님, 이 가발은 제 모든 학문적 권위와 지적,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맞춤형 명품입니다. 저것 없이는 오늘 국제학회 발표에 설 수 없습니다. 제발 저의 명예를 아니 제 가발을 되찾아 주십시오. 결국 오공주는 고소작업차를 몰고 출동했다. 사람들은 무슨 대단한 보물이라도 되는 양 모여 구경했다. 오공주는 고소작업차를 조작해 바가지를 조심스럽게 교수님이 걸린 가발 근처로 보냈다. 바가지 안에는 소장된 문화재를 다룰 전문 인력이 올라타 있었다. 그의 지시에 따라 오공주는 땅에서 리모컨으로 섬세하게 바가지를 조작하며 가발을 회수했다. 가발을 돌려받은 교수님의 환한 미소에 오공주도 피식 웃었다. 왠지 모르게 마음 한구석이 뿌듯했다. 어느 날 저녁 오공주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목소리에는 잔뜩 경계심이 묻어났지만 애써 태연한 척하는 기색이 역력했다. 오공주 스카이 맞죠? 제가 여기 아파트 몇 동 몇 호인데 열쇠를 깜빡해서 들어갈 수가 없네요. 베란다 창문으로 좀 올려주실 수 있으세요? 물론 비용은 두둑이 드리겠습니다. 한 남자는 다급한 목소리로 아파트 주소를 불렀지만 말투에서는 묘한 찜찜함이 느껴졌다. 오공주는 통화를 마치고 콧잔등을 긁적였다. 열쇠를 두고 온 주제에 고소작업차까지 부를 돈은 있단 말이지? 그의 시니컬한 촉이 발동했다. 뭔가 수상했지만 일단 출동했다. 현장에 도착하자 오공주는 차를 세우고 아파트 주변을 유심히 관찰했다. 남자는 일 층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오공주는 남자의 시선을 피하며 건물 외벽을 쓱 한번 훑었다. 난감한 듯 창문을 올려다보는 남자의 연기는 꽤 그럴듯했다. 하지만 오공주는 어딘가 모를 위화감을 떨칠 수 없었다.
음, 저놈이 열쇠집을 부르는 게 가격이 더 싸게 먹힐 텐데 고소작업차를 불렀다는 건가? 오공주는 일단 고소작업차 옆에 서서 남자의 심리를 툭 건드렸다. 음, 요즘은 세상이 흉흉해서요. 고층 작업을 할 때는 안전 문제 외에 혹시 모를 불미스러운 일을 대비해서 본인 확인 절차가 필수거든요. 새롭게 생긴 안전 규정이라 고층 작업 전에 신분 확인은 필수라서요. 나중에 혹시라도 딴소리 나올까봐 기록 남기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남자는 순간 당황한 기색을 내비쳤지만 이내 절박한 표정을 지으며 지갑에서 주민등록증을 꺼내 흔들었다. 아이고 사장님. 그럼요. 그럼요. 제 신분증 여기 있습니다. 빨리 부탁드립니다. 남자는 오공주에게 바싹 다가와 신분증을 내밀었다. 오공주는 휴대폰을 꺼내 지상에서 남자의 신분증과 얼굴을 함께 사진으로 찍었다. 음, 성함은 이용기 씨. 오공주 사장은 이름을 말하며 피식 웃음이 나왔다. 아저씨도 이름으로 많이 놀림당하셨겠네요. 히히, 거주지는 여기 아파트가 아니시네요. 본인 집이 아니면 고층 창문 개방 작업은 좀 어렵습니다만. 오공주는 일부러 큰 소리로 물었고 남자의 얼굴은 순간 하얗게 질렸다. 아, 거주지는 잠시 제 여자친구 집이라서요. 여자친구는 지방 내려가서 없고. 빨리 좀 부탁드립니다. 남자는 식은땀을 흘리며 다급하게 둘러댔다. 네, 용기 있게 가셔야죠. 그제야 오공주는 남자를 고소작업차 바가지에 태우고 조심스럽게 십이 층 창문까지 들어 올렸다. 자, 바가지 위에서 창문 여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바가지 위에 너무 오래 계시면 위험합니다. 제가 아래서 상황 보면서 바가지 내릴게요. 오공주의 말에는 묘한 경고가 담겨 있었다. 남자는 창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곧장 전화를 걸었다. 야, 작업 완료다. 차 출발시킨다. 도둑이 일행에게 알리는 척 오공주에게 바가지를 내리고 가라는 의미. 오공주는 피식 웃었다. 그가 바가지를 내리려던 바로 그때였다. 어딘가에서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주차장에 들어서던 집주인이 자신의 집 베란다 창문에 고소작업차가 닿아 있는 것을 보고 경악하며 달려왔다. 아니, 거기 사장님. 지금 우리 집 천이백오 호인데 뭐 하는 거예요? 집주인은 거친 숨을 몰아쉬며 오공주에게 따져 물었다. 오공주는 덤덤하게 대꾸했다. 열쇠를 두고 와서 들어가는 중이라고 하던데요. 열쇠요? 말도 안 돼요. 지금 우리 집에 누가 들어간 거예요?
제가 신고할게요. 집주인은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즉시 휴대폰을 꺼내 일일이를 눌렀다. 얼마 지나지 않아 요란한 사이렌 소리와 함께 경찰차가 현장에 도착했고 경찰들은 망설임 없이 건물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도둑은 창문 안에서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채 방금 들어간 집에서 경찰에게 붙잡혔다. 집주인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오공주에게 다가왔다. 처음엔 화가 났던 표정이 이내 안도와 복잡한 감정으로 바뀌었다. 사장님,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아까 신분 확인한다고 시간만 안 끌었어도 저놈이 바로 도망쳤을 텐데. 오공주 스카이가 아니었으면 범인이 잡히지도 않았을 상황이라는 것을 뒤늦게 깨달은 것이다. 그날 밤늦게 도둑을 체포한 경찰에게서 오공주에게 연락이 왔다. 그가 전달받은 도둑의 신분증 사진, 그리고 집주인의 신고 내용과 오공주가 기억하는 수상한 행동이 퍼즐처럼 맞춰진 것이다. 단순 가택 침입이 아니라 집주인의 천이백오 호가 최근 국내외에서 밀거래되는 고대 유물 소장가의 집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도둑은 바로 그 유물 밀매 조직의 하부책이었다. 오공주의 무심한 듯 던진 질문과 침착한 대응, 그리고 신분 확인 절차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거대한 범죄 조직을 잡는 결정적인 실마리가 된 것이었다. 경찰은 오공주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이 사건을 더욱 깊이 파고들기 위해 오공주의 협조를 요청했다. 오공주는 시큰둥하게 협조하지 않으면 불법 주차 딱지라도 떼겠군 이라고 생각했지만 이 사건은 그에게 또 다른 거대한 사건의 시작을 알리는 전주곡이 될 줄은 몰랐다. 그 경찰 연락 이후 며칠이 지났다. 오공주는 소방대원과 함께 낡은 아파트 빈 건물 철거 현장 인근에서 화재 잔불 확인 작업을 하고 있었다. 삭막한 콘크리트 건물들 사이 그의 고소작업차가 우뚝 솟아올랐다. 작업 도중 그는 맞은편 한동안 비어있던 고층 빌딩 옥상에서 묘하게 번뜩이는 무언가를 발견했다. 반사되는 햇빛에 눈살을 찌푸렸지만 뭔가 익숙한 느낌이 들었다. 바로 어젯밤 뉴스에서 봤던 고고학 연구소에서 도난당한 고대 유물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다. 도심 한복판 비어있는 빌딩 옥상의 유물이 웬 말이냐? 오공주는 작업복 주머니에서 낡은 스마트폰을 꺼내 확대해봤지만 너무 높은 곳이라 제대로 보이지 않았다. 옆에 있던 소방관에게 말하려 했지만 왠지 모르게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 신고할까? 아니, 괜히 나섰다가 복잡해지는 건 딱 질색인데. 그의 머릿속은 복잡해졌다. 정의감과 귀찮음 사이에서 갈등하는 평범한 아저씨의 모습이었다. 다음 날부터 그는 탐정놀이에 심취한 듯 그 빌딩 주변을 관찰하기 시작했다.
쭈뼛거리며 주변을 맴도는 오공주를 보고 인근 카페 직원이 고개를 갸웃거렸다. 저 오공주 사장님 아니야? 어제부터 자꾸 저기 앞에서 서성거려. 수상하게. 며칠간 주변을 탐문하고 밤에는 자신의 고소작업차를 한적한 곳에 세워둔 채 쌍안경으로 빌딩 옥상을 관찰했다. 그러다 수상한 움직임을 포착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검은 승합차가 밤늦게 빌딩 지하로 드나드는 것을 본 것이다. 결정적으로 옥상으로 이어지는 비상계단 문이 어딘가 어설프게 잠겨있는 것을 본 오공주. 그는 직감했다. 히어로는 몰라도 탐정 놀이는 시작된 것 같다고. 오공주는 밤낮으로 그 빌딩 주변을 서성였다. 유물 강도단이 그 빌딩 옥상을 은신처로 사용하는 것이 분명하다고 생각했다. 경찰에 신고할까도 생각했지만 명확한 증거도 없이 높은 곳에서 봤더니 수상하더라라고 말하기엔 뭔가 찝찝했다. 게다가 그는 스스로를 영웅으로 정의한 적이 없었다. 그저 생계를 꾸려나가는 평범한 아저씨일 뿐이었다. 어느 날 밤 오공주는 평소처럼 고소작업차를 몰고 야간 작업을 하러 가던 길이었다. 그때 그 빌딩 앞에서 웬 검은 승합차가 멈춰 서고 그림자 같은 사람들이 빠르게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목격했다. 오공주는 본능적으로 차를 세우고 숨죽여 지켜봤다. 그들의 손에는 커다란 가방이 들려 있었고 움직임은 마치 훈련받은 특수요원 같았다. 이게 뭔 개수작이지? 그들의 행동을 미행하기 위해 오공주는 무모한 결심을 했다. 자신의 고소작업차를 한적한 곳에 세워두고 평소 즐겨 쓰던 조종 가능한 무인 소형 드론을 띄워 조용히 빌딩 외벽을 따라 올라가기로 한 것이다. 드론이 빌딩 옥상 근처에 도달하자 희미하게 내부 상황을 촬영해 오공주의 휴대폰으로 전송했다. 그러나 지상에서 드론을 조작하고 몰입하며 몰래 촬영하던 오공주의 모습이 하필 순찰 중이던 조직원들에게 발각되고 말았다. 거기 누구냐? 악당 같은 분위기의 한 남자가 날카롭게 외쳤다. 오공주는 순간적으로 머리를 굴렸다. 그 순간 주머니에서 진동하는 휴대폰을 꺼냈다. 마침 야간 작업 사장님에게서 걸려온 전화였다. 오공주는 황급히 통화 버튼을 누르고 휴대폰을 귀에 댔다. 예, 사장님. 접니다, 공주요. 아, 잠깐만요, 사장님. 지금 제가 좀. 그가 미처 말을 잇기도 전에 남자는 번개같이 그의 손에서 휴대폰을 낚아채 바닥에 던져 발로 짓밟아버렸다. 으직, 쨍그랑. 화면이 산산조각 났다. 쫄깃한 위기감이 온몸을 감쌌다.
헐, 이거 영웅놀이가 아니라 진짜 지읒된 것 같은데? 남자의 손짓에 다른 조직원들이 빠르게 오공주에게 달려들어 붙잡았다. 악당들은 오공주를 붙잡아 그들의 은신처로 끌고 갔다. 은신처는 빌딩 지하의 낡은 창고였다. 그곳에는 어마어마한 양의 도난당한 고대 유물들이 쌓여 있었다. 이들이 단순히 유물 강도단이 아니라 거대한 유물 밀매 조직이라는 것을 깨달은 오공주는 정신이 번쩍 들었다. 네 놈, 감히 어디를 엿봐. 조직의 보스로 보이는 남자가 험악하게 인상을 썼다. 아니, 엿본 게 아니고, 어, 제가 오공주 스카이 사장인데 고소작업차 작업을 위해서 건물 구조 보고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멀쩡한 제 전화기까지 박살내놓고 이 무슨 오늘 야간 작업. 물 건너가서 저 큰일 났습니다. 진짜. 오공주는 억울하다는 듯 덧붙였지만 보스는 비웃음만 흘릴 뿐이었다. 이미 상황은 돌이킬 수 없었다. 필사적으로 저항하려던 오공주는 결국 조직원들에게 무릎 꿇고 얻어맞았다. 의식이 희미해지는 순간에도 그의 정신은 한 줄기 빛을 쫓았다. 번쩍 손목에 스마트워치가 눈에 들어왔다. 평소 시간을 확인하거나 날씨 볼 때나 쓰던 고물 휴대폰보다 더 정감 가는 물건이었다. 젠장. 이런 데 쓸 줄이야. 그는 마지막 힘을 쥐어짜냈다. 떨리는 손으로 필사적으로 스마트워치의 비상 에스오에스 버튼을 길게 눌렀다. 희미한 진동과 함께 어딘가로 긴급 신호가 발송되었다. 동시에 그의 의식은 암전됐다. 다음 날 새벽 오공주의 스마트워치에서 발송된 미약한 긴급 신호가 소방서에 접수되었다. 지피에스 정보를 통해 자신의 위치를 알리고자 했던 것이다. 그를 걱정하던 소방관들은 긴급 신호와 지피에스 정보를 토대로 곧장 출동했다. 경찰 특공대와 함께 소방구조대가 빌딩 지하의 은신처를 급습했다. 덕분에 잠복해 있던 유물밀매 조직의 우두머리 일당이 모두 잡히는 쾌거를 이루었다. 오공주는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지만 유물밀매 조직의 우두머리가 붙잡혀 끌려나오는 모습을 보며 깊이 안도했다. 그가 끌려나오자 그가 전날 밤 한적한 곳에 주차해두었던 고소작업차가 보였다. 먼지와 빗방울이 앉은 채 묵묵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밤샘 잠복의 흔적처럼, 때로는 묵묵한 아군처럼 오공주 스카이는 그곳에 있었다. 소방대장은 오공주에게 다가와 투박하게 어깨를 두드렸다. 오공주 사장님, 진짜 보통 아저씨는 아니시네요. 오공주는 퉁명스럽게 답했다. 흥, 그럼요. 이런 위험한 곳은 소방관들한테나 어울리지. 나는 고소작업차로 돈 버는 사람이라고요. 하지만 그의 입가에는 작은 미소가 걸려 있었다. 밀매 조직 검거 소식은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다. 결정적인 기여를 한 고소작업차 사장.
오공주의 이야기는 순식간에 모든 언론과 미디어를 장식하며 그를 고소작업차 아재 히어로로 만들었다. 이 사건 이후 오공주 스카이는 이제 단순한 영세 사업장이 아니었다. 소방서는 이제 비상 상황 시 그의 도움을 가장 먼저 떠올렸다. 어느 비오는 날 저녁이었다. 오공주는 작업을 마치고 운전하며 집으로 향하던 중이었다. 그때 긴급재난 문자가 울렸다. 시내 중심가 고층 빌딩 화재. 도로 위를 찢는 듯한 소방차 사이렌 소리에 그는 차를 세웠다. 긴급 재난 문자에 이어 그의 휴대폰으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발신자는 소방청이었다. 오공주 스카이 사장님 맞으시죠? 지금 저희 소방고가 사다리차로는 각이 안 나옵니다. 십오 층 외벽에 고립된 사람이 있어요. 건물 외벽이 불길에 휩싸여 붕괴 위험까지 있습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오공주는 평소 소방관들을 오지랖 넓은 양반들이라고 농담 삼아 말했지만 그들의 진지한 눈빛에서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임을 직감했다. 그의 시니컬한 표정이 순간 굳어졌다. 이 빌어먹을 도시, 끝까지 날 가만두지를 않네. 그는 지체 없이 고소작업차를 몰아 화재 현장으로 달려갔다. 맹렬한 불길과 검은 연기가 뿜어져 나오는 십오 층 외벽에는 위태롭게 고립된 사람이 보였다. 아래에는 이미 에어매트가 펼쳐지고 있었지만 거리가 너무 멀어 무용지물이었다. 소방대장은 오공주에게 정확한 위치와 함께 무전으로 지시를 내렸다. 오공주 사장님, 십오 층 라인입니다. 화염과 연기 속에서 흔들림 없이 접근해서 고립된 시민을 구조해 주십시오. 우리 대원이 바로 탑승하겠습니다. 오공주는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엄청난 압박감을 느꼈다. 이번엔 돈 때문도 평범한 도움 때문도 아니었다. 정말 사람의 목숨이 불길 속에서 위협받고 있었다. 이런 위급한 화재 상황에서는 소방 프로토콜에 따라 그의 고소작업차 바가지는 오직 훈련된 소방대원만이 탑승할 수 있었다. 오공주는 지상에서 무전으로 지시를 받으며 바가지 안으로 소방관들을 태우고 불길에 그을린 건물 외벽을 조심스럽게 올라 고립된 사람에게 접근했다. 바가지 안의 소방대원들은 불길과 연기 속에서 신속하게 고립된 시민을 구조하기 시작했다. 아래서는 오공주가 흔들림 없이 바가지를 조작하며 이들의 안전을 책임졌다. 그의 노련한 손끝은 활활 타오르는 화염 속에서도 한치의 흔들림 없었고 수십 대의 카메라와 수많은 시민들의 경외로운 시선이 그에게 꽂혔다.
위잉. 그의 고소작업차는 붉은 불빛과 연기 사이를 가르며 도시의 숨막히는 밤을 밝히는 희망이 되어가고 있었다. 십오 층 고립자 구조가 성공적으로 끝난 직후 장비를 접는 찰나 소방청에서 다시 오공주에게 급박한 연락이 왔다. 오공주 사장님, 방금 구조한 건물 바로 옆 건물 십칠 층 창턱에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처에 있으시니 바로 출동해주세요. 저희도 바로 에어매트 준비하겠습니다. 오공주는 지친 기색도 없이 다시 고소작업차의 레버를 잡았다. 이번엔 화재 상황과는 달리 극도의 섬세함과 심리적 안정감을 요하는 접근이 필요했다. 십칠 층 창턱에 위태롭게 앉아있는 사람은 마치 깨지기 쉬운 유리 인형처럼 아슬아슬해 보였다. 소방대장은 오공주에게 정확한 위치와 함께 무전으로 지시를 내렸다. 오공주 사장님, 십칠 층입니다. 절대 흔들림 없이 바가지 밑으로 접근해서 충격 완화 공간을 확보해 주십시오. 이번 구조에는 심리 전담반 대원이 탑승합니다. 오공주는 극도의 집중력으로 고소작업차를 조작했다. 거대한 팔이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하늘로 뻗어나갔다. 이런 절박한 상황에서는 소방 프로토콜에 따라 그의 고소작업차 바가지는 심리전담반 소방대원이 탑승하여 접근할 수 있었다. 오공주는 지상에서 무전으로 지시를 받으며 바가지 안으로 소방관들을 태우고 그 바가지를 극단적 선택을 시도하는 사람의 바로 밑에 아주 미세한 움직임으로 위치시켰다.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 충격을 흡수하고 소방대원이 조심스럽게 대화를 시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준 것이다. 바가지 안의 소방대원들은 차분한 설득과 함께 구조를 진행했다. 아래서는 오공주가 흔들림 없이 바가지를 조작하며 이들의 안전을 책임졌다. 그의 노련한 손끝은 꺼져가는 생명줄을 섬세하게 움켜쥐는 신의 손길 같았고 한 사람의 마지막 희망이 되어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다. 오공주는 고소작업차 아재 히어로, 오공주 도그맨, 빨간불 동료 등 수많은 별명과 함께 일약 스타가 되었다. 언론에서는 그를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온 의로운 아재, 오공주 스카이 사장 오공주라고 칭송했다. 그의 고소작업차는 이제 아이들의 장난감으로도 만들어졌다. 그의 사업도 날개 돋친 듯 번창했다. 고소작업차는 최신식으로 교체되었고 직원도 여럿 두게 되었다. 하지만 오공주는 변함이 없었다. 여전히 그는 투덜거리고 피곤해하고 혼자서 편의점 도시락을 먹는 평범한 아저씨였다. 단지 달라진 게 있다면 그의 눈빛 속에 이제는 짙은 책임감이 더해졌다는 것뿐이었다. 그리고 그 책임감은 더 이상 귀찮은 것이 아니었다. 이제 소방서와는 반쯤 가족 같은 관계가 되었다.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소방관들이 그의 이름을 가장 먼저 떠올렸다.
어느 날 그는 한 병원 외벽에 설치된 간판을 수리하고 있었다. 그의 고소작업차 바가지 위에는 숙련된 작업자가 올라가 조심스럽게 망가진 전구를 갈아 끼우고 있었다. 오공주는 지상에서 무표정하게 레버를 조작하며 위아래를 살폈다. 그때 창문 너머로 병실 안의 어린아이가 바가지 위에 작업자와 오공주를 번갈아 올려다보고 손을 흔들었다. 아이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다. 오공주는 무심한 듯 살짝 인사했다. 그의 입가에는 희미한 미소가 걸렸다. 그는 여전히 스스로를 히어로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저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그러나 그의 작업복 안에는 도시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가장 빛나는 오공주 스카이 사장 오공주의 따뜻한 심장이 뛰고 있었다. 오늘도 오공주는 높이 올라간다. 그리고 그 세상 속에서 그의 도움을 기다리는 작은 희망들을 발견한다. 야, 여기 좀 더 올려봐. 거기가 딱이야. 누군가의 외침에 오공주는 다시 레버를 움직였다. 위잉. 그의 고소작업차가 다시 한번 하늘을 향해 뻗어나갔다.